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리아 필리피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목숨 때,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개구리의 기도라는 책 보신 적 있나요? 거기 보면 어, 개구리 책 제목이 개구리의 기도인데 수많은 그 에피소드들이 아주 짧은 그 어, 이야기로 단편 소설보다 훨씬 더 짧은 하나의 꽁트처럼 이렇게 쫙 이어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책 제목에 맞는 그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브루노라는 성인이 살았다 그럽니다. 베네딕토 수도회 계열의 개혁 수도회를 이끌었던 사람 중에 한 분이고 아주 유럽에서는 유명한 성인이죠. 그 성인이 기도를 하는데 바깥에서 개구리 소리가 막 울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고 난 뒤에 약간 습할 때 개구리들이 서로 이제 알을 낳고 그 교미할 때 그때 되면 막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시끄럽습니다. 막 기도에 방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창문을 딱 열고 조용해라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성인이 얘기하니까 순식간에 말을 듣는 거죠. 조용하자는 겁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데 조용해서 좋은데 이번에는 개구리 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소리가 자기 내면에서 막 들려오더라는 거죠. 나 까짓 게 뭔데 내가 기도한다고 개구리들을 조용시킬까? 하느님께서는 내가 드리는 기도보다 저 개구리의 찬미 소리를 더 좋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문을 열고 다시 울어라. 그 다음에는 브루노 성인이 개구리와 자기의 기도를 같이 어우러져서 하느님께 기도하는 법을 터득했다 그럽니다. 이게 개구리의 기도라는 내용의 전부입니다. 애들 소리 들리시죠? 오랜만에 들리는 애들 소리죠. 오늘부터 아리 클래스 개학을 했습니다. 근데 이틀 전에 대교구에서 지침서가 내려왔는데 아이들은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문을 열고 창문을 열고 방문을 열고 수업하십시오라는 지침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저한테 물었습니다. 문 열고 수업하면 시끄러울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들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업하는데 우리 소리가 방해되거나 또 여러분들 소리 때문에 우리가 방해되면 우리가 성당 문을 닫을게요. 애들 그 교리실 문을 열고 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제 아이들이 쓴 펜으로 이렇게 뭐 쓰잖아요. 그것도 나중에 다 수업 끝나면 다 닦을 겁니다. 그 세정제로. 그리고 또 문고리도 닦을 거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본당은 상당히 많이 극복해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조심해야 될 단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주일학교 시간하고 교중미사가 겹치기 때문에 아이들 소리가 들리더라도 브루노 성인이 개구리 소리와 자신의 기도를 합쳐서 하느님께 봉헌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혹시나 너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정말 방해가 되면 우리 쪽에 문을 닫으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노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 사랑할라고 예배당에 갔더니 눈 감아라 해놓고 신도둑해 가더라. 들어보셨습니까? 내가 어릴 때 성당 나가니까 누가 옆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놀리더라고요. 에 저거 저쩌고 그러면서.
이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교회를, 성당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눈 감아라 그래놓고 기도하라 그래놓고 신도둑질에 가는 그런 데로 여길까요? 어, 저희 수도원에 이제 선배 신부님 중에 그 부산 초량이 집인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나한테 맨날 이제 하신 말씀이, 나한테뿐만 아니라 우리 수도회 전체한테 하는 말씀이, 내 생일은 말이야 김정일, 김일성 생일하고 같은 날이야, 태양절이야 이러면서 사월 십오일 자기 생일을 막 강조합니다. 그리고 나는 부산 초량국민학교 출신이야. 초량국민학교 육 학년 팔 반 담임 선생님 지천수 선생, 선생님이야. 뭐 이런 얘기. 그 얼마나 자주 했으면 제가 기억을 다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본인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지금도 부산 초량에 가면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좀 컸는데 지금은 많이 줄어들어서 중국집 그 China Chinese 레스토랑 하는 사람들만 몇몇 이렇게 있어요. 근데 거기가 원래는 이제, 어, 부산 쪽이 그 중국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오면 올 수 있는 곳이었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도 보트 피플이 있었던 것처럼 중국에서도 그 옛날부터 먹고 살기 위해서 일본으로 또 한국으로 이렇게 많이 왔고, 그 당시에 이제 화교들이 많이 살았는데 한국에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뭐 Indian reservation처럼 이렇게 철책을 쳐가지고 보호소를 만들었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주류 세력이고 중국 사람들은 이제 뭐 객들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그 안에 보호소에 있으니까 거기에도 애들이 있고 엄마가 있고 이렇게 같이 뛰어놀고 있는데, 그 초등이들이, 초등학생들이 지나가면서 놀린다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한테. 근데 한국말로 놀리는 게 아니고 희한하게 욕은 제일 빨리 알아듣거든요. 중국 욕으로 막 욕, 욕을 하고 이렇게 도망가고 이러는데, 이제 우리 선배 신부님은 좀 착하니까 욕을 하고 놀리긴 했는데 다른 친구들은 막 도망쳤는데 이제 선배 신부님이 이렇게 좀 몸을 느적거리고 이렇게 미련을 떠니까 중국 아주머니가 부르더라는 겁니다. 부르더니만 그거 아주 나쁜 욕이야. 그런 욕하면 안 돼. 그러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그런 중국 사람들 안 놀리기 시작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 아까 노래 불렀던 예수 사랑하려고 예배당에 갔더니 눈 감으라 그래놓고 신도둑해 가더라라고 하는 게 교회가 싫고 교회가 불신덩어리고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부끄러워서 그렇지 않을까? 사내 아이들이 여자아이들 고무줄 놀이하면 옆에 가서 고무줄 끊듯이 뭔가 교회에 접근하고 싶지만 가까이 가고 싶지만 내가 과연 저 교회의 성당에 갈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자꾸 자꾸 이제 아예 싫으면 관심도 안 가질 텐데 뭔가 자꾸 이렇게 집적집적하게 주변을 돌게 만들지 않을까.
교회는 저를 좀 쑥스럽게 했습니다. 그 제가 유치원도 가기 전에 한 네 살쯤 되었을 때 갔습니다. 그때 이제 어, 어딜 가니까 그 성당에서 운영하는 유치원이 있었고요. 정글짐도 있고 그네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이런 좋은 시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놀고 있었던 거죠. 노니까 나만 노는 게 아니라 그 유치원에 있는 이제 형들, 누나들도 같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나보다 한, 한두 살 많아 보였습니다. 걔들이 같이 놀다가 갑자기 그 유치원에서 수녀님이 나오셔가지고 수도복 입은 수녀님이 나오셔서 얘들아 간식 먹어 이러니까 막 가는 겁니다. 나는 그 유치원 다니지도 않는데 같이 따라간 거죠. 같이 따라가서 수녀님 앞에 이렇게 서니까 수녀님이 나를 이렇게 보더니만 어 안녕 그러고 싹 들어가시더라고요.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나도 저 성당에 들어가고 싶은데 내가 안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친구들도 뭐 교회 다니는 친구들, 성당 다니는 친구들, 여러 뭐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친구들이 어릴 때 있지 않습니까? 성당 다니는 얘기를 하면 그렇게 이제 부러운 겁니다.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성당에서는 그렇게 재밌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더라고요. 내가 성당에 가까이 가고 싶지만 과연 내가 여기 갈 수 있을까라는 자격지심이 좀 들게 하는, 가까이 하고 싶지만 좀 멀게 되는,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주지 않으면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느낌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세례받기 전에 혹시 그런 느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작명하는 데 있어서, 이름을 짓는 데 있어서 제일 이름을 잘 지은 데가 성공회라는 종교단체입니다. 성공회가 영국 국교회 아닙니까? 근데 한국에 들어와서 성공회가 이름을 지을 때 거룩하고 공본된 교회라는 뜻으로 성공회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원래 그 이름의 원뜻은 가톨릭, 가톨릭이 거룩하고 공본된 교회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놓친 겁니다. 이름을 지을 타이밍을. 근데 이 거룩하고 공본된 교회는 어떤 곳이냐? 사람은 비록 개개인이 문제가 많지만 교회 공동체의 이름으로 할 때 성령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공동체는 거룩한 공동체고, 또 한 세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세세대대로 보편적으로, 그리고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미사 양식이 똑같은 그런 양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공본된, 통일된 그런 교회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 공번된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이천 년이 넘도록 증거될 수 있었을 겁니다. 만약에 교회라는 조직체가 없었으면 예수님이 계신 그 당시에 예수님은 그냥 잊혀지고 말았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조직화되어서 고-, 교회 공동체가 되어서 문서를 남기고 삶의 증거를 남기고 사랑을 실천하고 해서 이런 조직체가 이어지고 있고요. 또 교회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을 실천하는 가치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가 아니라면 야, 참 신앙적으로 참 좋은 모범을 보인다라는 역할 모델, 롤 모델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개개인들은 착하게 살았겠죠. 하지만 개개인이 착하게 사는 것은 역사화되지 못합니다. 개인보다 단체가, 단체보다 그룹이, 그룹보다 오래된 시간의 연속성이 이 단체를 교회다라고 규정짓게 만들어주고 이 교회가 온 세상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해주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성당에 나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당에 다닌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당으로 부르심 받은 겁니다. 그리고 성당의 교우로 뽑힌 겁니다. 사실 우리한테만 부르심이 있는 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하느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의 가치에 대해서, 그리스도교 신앙에 대해서 전달이 됩니다. 하지만 저처럼, 어릴 때 저처럼 뭔가 가고 싶은데, 뭔가 접근하고 싶은데 접근하지 못하는 쭈뼛쭈뼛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고 싶어도 오히려 놀리는, 예수 사랑한다고 교회 예배당에 갔더니 눈 감으라 그래놓고 뭐 신도둑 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가까이 하고 싶은 그 마음이 오히려 삐뚤어지게 어, 어깃장을 놓으면서 그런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런 어떤 우리의 심리들, 그런 우리의 어떤 심사들을 조금 더 이 교회가 포용해 줄 수 있다면, 성당을 다니는 사람들만 성당이 익숙하고 미사가 익숙해서 익숙한 사람들만 다니는 곳이 아니라 누가 오더라도 여기에서 어, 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막가진 당당한 하느님 자녀라는 확, 확고한 자부심을 가지고 여기서 뽑힌 이들로 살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을까.
Church라고 얘기하는 이 교회 단어는 원래 이제 라틴 말이나 그리스 말의 에클레시아를 어, 뜻한다고 합니다. 원래 church라는 말보다 에클레시아라는 말이 훨씬 더 월, 원류에 가까운 교회 용어라 그럽니다. 그리고 영어 사전에도 에클레시아가 사실 있습니다. 어려운 용어라서 안 써서 그렇지. 근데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콜 야훼, 히브리 말로 카할 야훼라는 말에서 나왔다 그럽니다. 하느님께서 부르심, 하느님께서 부르심 부르셔서 그것에 대답한 백성들을 교회라고 부르는 겁니다. 기둥이 있고 십자가가 있고 이 건축물이 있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설사 건축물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 신앙의 힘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증거해내는 것, 이것 자체가 교회라는 거지요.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뵙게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삶의 도리를 깨닫게 되고, 그 신앙의 도리를 통해서 우리 양심 안에서 좀 더 올바른 삶을 꾸준히 살아갈 수 있는 동기부여가 제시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 먼 길을 갈 때 혼자서 뚜벅뚜벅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가 연대해서 같이 걸어간다면 좀 덜 지치지 않을까? 덜 외롭지 않을까? 세상 사람들의 어떤 흐름은 세속적이고 또 타락하고 뭔가 그 흐름 자체가 점점점 악해진다면 우리는 강물을 거슬러 흘러가는 무언가처럼 계속해서 노력해야지만, 계속해서 내 양심의 문을 두드려야지만, 계속해서 기도해야지만 삶의 도리들을 잃지 않을 수 있는데, 그 길을 간다는 것은 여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대조된 공동체를 우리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라는 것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교회에 초대받은 백성들이고 이곳에 마땅히 함께 해야 될 상속자들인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치가 사람들에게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좀 행복해지고, 여러분들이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여러분들 가족 친지들이, 이웃들이 나도 저 삶을 좀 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여러분들의 손길 하나가 성당을 다닐까 말까, 신앙을 가질까 말까 하는 이들에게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어서 그들 또한 하느님을 알고 이 교회 공동체에서 따스함을 느끼고 지난 삶의 과오를 뉘우치고 올바른 삶을, 방향을 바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여러분이 모인 이 모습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 건물은 십자가나 성모상이 아니라 여러분 내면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고 성모 마리아가 드러나야 되는 것이니 여러분 삶에 있어서 점점 더 거룩함을 이루어 가기를 요청합니다. 우리 혼자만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이 본당 공동체의 신자들의 연대를 통해서 그 모습을 증거했으면 좋겠습니다.